한번 소화 안 되시는 분들도 이 파동기를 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소화가 안 되는 경우에 사장님, 파동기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을까요?
그냥 이제 발 올리고 발 숫자를 이제 종아리 이상 그 강도가 오게끔 해주고 손도 이렇게 움직이게끔 하면은 그냥 소화가 돼요.
예. 예.
그 다음에 그래도 좀 더 소화가 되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예전에 어릴 때 할머니가 등 두드려, 두드려 주잖아요.
예. 아, 네네.
등에 이런 데다가 그 이제 등 뒤에 보면 위 혈자리가 있거든요. 그 가운데다가 이제 경추 있는 데다가 흉추에다가 붙여도 되고요.
예. 예.
양옆으로 붙여도 되고 등 쪽에다가 패치를 붙여도 바로바로 소화가 되고 뭐 그렇습니다.
예.
네. <laughs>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.
네.
네.
네. 자, 등에다가 패치를 붙여서도 하고 손발도 열심히 써보셔라.
네.
그런 말씀이시.
네. 기본적으로 손하고 발에 혈자리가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벌써 트름이 나고 소화 안 되시면 트름이 나거나 방귀가 나오거나 벌써 소화가 된다는 느낌이 바로 들어요.
그죠? 예. 예.
네.
예.
뭐 오 분, 십 분이면 대반에 그냥 느낍니다.
금방, <laughs> 금방 느낀다. 그런 말씀이신 겁니다.
예, 예, 예.